안녕하세요. 챗케이입니다. 현대자동차 생산직 자기소개서 챗지피티에게 도움받아서 작성해보겠습니다. 챗지피티 대화창에서 다음과 같이 질문합니다. 지원자 스펙이나 넣고 싶은 문장을 함께해서 명령하면 AI가 반영합니다. 영어로 질문하면 더 빠르게 나옵니다. 사용자 많은 시간대도 느려요. 답변 글자가 몇 글자인지 물어보겠습니다. 500자까지 부탁해보겠습니다. 다시 몇 글자인지 물어보겠습니다. 총 497자라고 응답하네요. 자기소개서 두 번째 질문도 해보겠습니다. 자기소개서 문항 세 번째도 질문해보겠습니다.
완료됐습니다. 개발 프로젝트 참여 등 본인에게 맞지 않는 내용도 있어요. 필요한 부분만 참고해서 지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